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백화점 신세계공인중개사 설렘군 최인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전남 순천시 낙안면 이곡리에 소재하는 농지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현장에 좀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낙안읍성 민속마을 방향을 좀 보고 계시는데요. 저 멀리 바위산이 좀 보일 텐데, 에, 낙안면에 소재하는 금전산입니다. 저 산 바로 아래가 어, 낙안읍성 민속마을이 되겠고요. 이곳에서 낙안 민속마을까지는 음, 차량으로 한 이, 삼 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 어, 그런 위치입니다. 그리고 제 등 뒤쪽으로가, 어, 이제, 예, 벌교 가는 방향이 좀 되겠는데요. 어, 벌교는 이곳에서 한 차량 한 오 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좀 판단이 좀 되어집니다. 매매 토지는 바로 제 앞에 있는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목은 답논으로 좀 되어 있고요. 전체 면적이 삼천칠십구 제곱미터로 평수로 환산하면 약 구백삼십일 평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매매 토지는 지금, 음, 낙안과 벌교를 잇는 사 차선 대로 공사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 차선 도로와 접하게 되는데, 현재는 이 차선이지만 지금 보면 이렇게 에, 공사 흔적을 볼 수가 있는데 이곳까지가 도로 부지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매 토지는 이 사 차선 도로와 어, 접하게 되는 그런 토지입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과 농업진흥구역으로 좀 지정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경지 정리가 좀 되어 있습니다. 이곳 이곡리나 근처 내운리 같은 경우는 밭보다 이런 논들이 매매가, 즉 실거래가가 더 높게 지금 측정이 좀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주변에가 지금 뭐 시설하우스를 좀 많이 재배를 하고 있거든요. 물론 낙안은 배로도 유명하지만 어, 오이가 상당히 많이 생산되고 있는 그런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런 논들의 시설하우스를 설치를 해서 오이로, 어, 고수익을 내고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어, 일반 지역과는 달리 논값이, 논 토지값이 오히려 밭보다 높게 시세가 형성되고 있는 게 이곳 낙안면의 특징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매매토지 서측으로는 이렇게 하천이 있는데요. 지금 어, 이곳은 저 앞쪽, 그러니까 남쪽이 되겠죠. 남쪽으로는 이제 보를 만들어서 일시적으로 물을 좀 이렇게 저장해 놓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이제 논농사 같은 경우는 물 공급이 굉장히 좀 좋아야 되겠죠. 물론 이 물 아니고도 좀 농수로가 좀 잘 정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벼농사를 짓는 데는 최적의 농지라 좀 보시면 되는데, 어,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어, 서측에 이렇게 물 공급이 용이하도록 이렇게 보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논농사로, 논농사로서는 최적의 위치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지상에는 보시는 바대로 벼를 좀 재배를 했었고요. 올해 그, 어, 지금은 가을 수확이 다 끝난 상태로 이렇게 좀 보시는 바대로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앞쪽으로는 음, 도로 공사 지금 현장을 좀 볼 수 있는데, 지금 어, 어수선하게 지금 되어 있는 부분까지가 어, 도로 사 차선 도로가 확보장 되어 있기 때문에 매매 토지는 이 사 차선 도로와 어, 접하게 되고, 또 서측으로는 이렇게 폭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어, 시멘트 농로와 어, 어, 접하게 됩니다. 이 농로는 지금 하천과 매매토지 중간에 있는 뚝방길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매토지는 이 뚝방길을 보다는 한 어른 키높이 정도 이렇게 낮게 위치해 있습니다. 자, 오늘 매매토지 간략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남 순천시 낙안면 이곡리에 소재하는 경지 정리된 논 답이 되겠습니다. 전체 면적은 삼천칠십구 제곱미터로 약 구백삼십일 평 보시면 되겠습니다. 용도지역은 어, 농림지역과 농업진흥구역으로, 농지법상 농업진흥구역으로 좀 지정이 되어 있고요. 어, 경지 정리가 된 토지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매 토지는 낙안과 벌교를 잇는 사 차선 도로와 접하게 되고요. 서측으로는 이렇게 하천과 어, 매매 토지 사이에 뚝방길과 어, 접하게 되어지는 교통 접근성이 매우 좋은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곳 낙안 이곡리는 내운리와 더불어서 일반적인 지역과는 달리 에, 밭, 밭보다는 논 실거래가가 높게 책정이 되어지는 곳입니다. 그 이유는 주변에 보시면 하우스, 시설하우스가 굉장히 좀 많이 지어져 있는데 많은 음, 농민들이 에, 오이를 좀 재배를 해서 고소득을 창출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과는 달리 논값이 상당히 높게 책정된 곳 중에 하나가 바로 어, 이곳 이곡리와 내운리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곳에서 이제 낙안 읍성까지는 차량으로 한 이, 삼 분 정도, 그리고 어, 벌교 같은 경우는 한 오 분 정도면 도달할 수 있는 교통 접근성이 아주 편리한 그런 위치입니다. 어, 지상에는 보시는 바대로, 어, 벼 농사를 재배를 하고 있고요. 앞으로 이제 매수를 하시게 되면 시설하우스를 등을 설치를 해서, 어, 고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농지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어, 대단히 감사합니다.